9월 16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56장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타내 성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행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한 주간을 보내면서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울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뿐만 아니라 본래 죄인이지 않습니까? 끊임없는 영적 싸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 오늘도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영적 싸움에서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그날을 열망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삶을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의 말씀입니다. 6장 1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교회의 비전을 함께 나누고 또 성도로서 어떻게 관계를 맺으며 살아나갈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권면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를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싸워야 함을 상기시켜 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성도들과 교회를 끊임없이 공격하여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실체부터 알아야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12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인간이 아니라 마귀, 사탄, 어둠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이 어둠의 세력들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이들은 능력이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을 가리켜서 통치자들, 권세자들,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 그렇게 지칭하는 것을 볼 때에 이들에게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통치, 권세, 주관, 하늘 등은 이들의 능력이 만만치 않을 뿐 아니라 상당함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대적은 능력이 있을 뿐 아니라 강력한 힘까지 소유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대적해야 될 사탄의 세력은 악합니다. 사탄의 세력은 자신들이 가진 그 강력한 힘과 능력을 건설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파괴적으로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선을 무너뜨리고 악을 조장할 뿐 아니라 어둠을 확산하는데 자신의 강력한 힘을 다 쏟아놓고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적은 교활하기 그지없습니다. 11절에 마귀의 간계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사탄은 우리가 약할 때에 정면 승부를 걸지만 대부분 교활한 속임수로 무너뜨립니다. 이들은 양의 모습이나 천사로 변장하거나 가장해서 우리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우는 사자처럼 그렇게 다니기도 하고 덤벼들기도 하지만 뱀처럼 간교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사탄은 결코 정정당당하게 싸우지 않습니다. 이들은 전쟁 무기를 제한하거나 인도적인 무기를 사용하도록 하는 제네바 협약과 같은 그런 것을 인정조차 하지 않습니다. 악의적인 계획에다가 대단히 교활하고 파렴치할 뿐만 아니라 인정사정도 없이 무자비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싸우고 대적해야 될 어둠의 세력은 강력할 뿐 아니라 선이라고는 아예 없고 악할 뿐만 악하고 더 나아가 무자비할 뿐만 아니라 교활하며 파렴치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대단한 사탄의 세력, 어둠의 세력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합니까? 나가 싸워 물리치기에 앞서서 철저한 준비와 대비부터 해야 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아멘. 우리가 영적 세력과 이렇게 대결하여 싸우려면 싸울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강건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치를 수 있도록 훈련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강건해지고 또 튼튼해질 수 있겠습니까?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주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강력해지게 됩니다. 나아가 우리가 강건해진들 또한 얼마나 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힘의 능력으로 강해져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힘의 능력을 덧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주님 안에 거하고 나아가 주님의 능력을 덧입음으로 전쟁을 승리할 수 있도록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전쟁에 나가는 군인처럼 우리도 무장해야 합니다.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로 가보십시오. 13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강하고 악하고 교활하기 그지없는 어둠의 세력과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해 나가려면 강건해져야 할 뿐만 아니라 그에 걸맞는 무장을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또 잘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4절부터 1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군인은 싸우기에 편리하도록 허리띠부터 든든하게 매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가슴막이와 갑옷도 입어야 하고 또 직접 싸울 때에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패만 아니라 신발과 투구까지 갖추어야 됩니다. 이렇게 완전 무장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렇게 완전하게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진리로 우리 자신을 단단하게 묶어야 합니다. 의와 믿음으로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평안과 함께 구원 가운데 굳건하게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진리와 의, 평안과 믿음과 구원으로 든든히 무장하게 되면 그 어떤 어둠의 세력의 공격도 막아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능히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와 의, 평안과 믿음과 구원의 전신갑주를 입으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아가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기를 들고 나가 싸워야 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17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먼저 우리의 강력한 무기는 바로 성령의 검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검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붙들리고 그 말씀을 주장하면서 나아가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 것으로 삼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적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는 성령의 검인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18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기도 또한 성령의 영적 싸움에 강력한 무기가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이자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나아가 영적 싸움에 있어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게 되면 사탄이 역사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사탄이 강력하다 할지라도 우리를 이기지 못할 뿐 아니라 능히 사탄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새벽을 깨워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꾸준하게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강력하고도 악하고 교활하기 그지없는 어둠의 세력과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합니다. 그렇게 강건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완전 무장해야 됩니다. 진리와 의, 평안과 믿음과 구원으로 우리 자신을 온전히 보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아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만 아니라 이제 기도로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영적 싸움을 싸울 때에 이렇게 강건해지게 하시고 또 완전히 무장하여서 이제 어둠의 세력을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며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서 오늘은 구역연합 예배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1구역부터 24구역 우리 구역과 섬기는 구역장과 권사를 위해서, 그리고 또 연약한 성도와 또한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열하게 거저 없는 영적 전쟁이 우리 심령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일상 가운데 있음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영적 전쟁을 아버지 치르면서 이제 하나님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힘의 능력을 덧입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영적 싸움을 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하기 위해 이제 또 진리와 의만 아니라 평안과 구원의 확신 가운데 굳게 서는 우리 성도들 되어져서 그 어떤 하나님 아버지 침략에도 아버지 물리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만 아니라 기도와 중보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중보하는 삶을 살아가 궁극적으로 영적 싸움에서 온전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은 구역연합 예배로 아버지 모이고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1구역부터 24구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역과 하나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세에 모이기를 그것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모이게 힘쓰는 우리 구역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아버지 구역장을 비롯해서 권찰들이 이제 구역 식구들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이들을 세우고 하나님 아버지 더 나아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구역 식구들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복의 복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구역 예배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하니 우리 모임 가운데도 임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 교회로 우리 교회가 온전히 더욱더 서갈 뿐만 아니라 나아가 우리 다음 세대까지 더욱더 힘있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교육관 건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아버지 공사가 순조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게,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가지고 있는 그 정성을 다하여서 아버지 저 튼튼하게 아버지 건축되어져 가게 하여 주시고 부족함 없이 건축되어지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병세에 계시는 성도, 힘든 항암치료의 과정을 밟아나가는 성도, 또 오랫동안 하나님 아버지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집으로 동나는 성도들까지 삶의 온갖 시련과 어려움을 겪고 또 힘든 가운데 있는 성도들까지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다음 세대의 발걸음까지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강하고 악할 뿐만 아니라 교활하기 그지없는 어둠의 세력과 계속해서 우리는 영적 싸움을 싸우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영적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오늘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날마다 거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더욱더 온전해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이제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며 승리하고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자 합니다. 진리로 우리를 묶어주시고 의 가운데 거할 뿐만 아니라 평안과 믿음과 구원으로 온전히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대로 살아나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기도하며 중보하는 사명으로 더욱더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연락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과 자녀만 아니라 나아가 온 성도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